네, 오늘 말씀은 왜 우리는 모순된 마음을 가지고 살아야 합니까? 라는 제목을 가지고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저는요, 세상에 이제 어떤 유명한 그 위인들을 보면서 생기는 질문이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위대한 천재들의 통찰과 또 가르침에 반해 그들의 삶에는 적용되지 않는 것을 보게 될 때에 이런 의문이 생겨납니다. 그러니까 이 말을 좀 더 쉽게 하자면요, 그들의 어떤 천재들의 삶의 투쟁과 고뇌를 글이나 작품으로서 표현하고 어떻게 보면 사람들에게 나아갈 방향을 제시한 사람들이 자신의 생은 자살로 마감하거나 또 외롭고 고독하게 죽어가는 것을 보게 될 때 이런 생각이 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흔히 지식인들이다라고 하면 그들의 삶은 뭔가 고상하고 우아할 것이다 라고 생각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현실을 들어가 보면 그렇지 않다라는 것이죠. 그 노인과 바다를 쓴 헤밍웨이 있잖아요. 그 사람은요, 61세 나이에 자신의 총으로 자기가 스스로 자살했습니다. 그의 책 노인과 바다를 보면요, 거친 바다에서 살아가는 한 노인의 힘든 삶을 잘 되게 묘사 잘하고 있거든요. 어렵고 힘들어도 바닷속에서 끝까지 싸워나가며 포기하지 않는 삶의 자세는 정말 경탄할 만합니다. 그러나 현실 속 그 노벨상까지 받았던 그 작가의 삶은 그렇지 않았다라는 것을 볼 때 참 의아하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나라 그 이중섭 화가 있죠. 국민화가로 불리는 그 이중섭 화가도 마찬가지입니다. 그의 작품의 특징은 소를 이제 대상으로 그렸는데요. 소를 그리면서 민족의 어떤 존엄성과 민족의 기상 등을 표현하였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나 그는 일제시대와 6.25를 거치며 생계를 위해 그림을 그리게 되었고, 또 일본 부인과 이제 결혼했었는데 가족들은 일본에 보내고 이제 떨어져서 이제 그림 그리는 일에 굉장히 매진했대요. 죽도록 고생하며 그림을 그렇게 그렸지만, 결국에는 이제 자신의 작품값을 받지 못하는 그런 상황에 처하게 됩니다. 그리고 빈털터리가 되죠. 가족을 만나기 위해서 그렇게 그림을 그려서 이제 작품값을 받으려고 했지만 그렇게 어떻게 보면 삶을 사기당한, 송두리째 사기당한 그런 이제 처지에 몰렸을 때 그는 정신이상자가 되어 우울증, 피해망상, 거식증과 같은 병을 달고 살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결국 41세 젊은 나이에 일본에 있는 가족들과는 다시 만나지 못하고 쓸쓸히 죽었다라는 가슴 아픈 그런 이야기가 있더라고요.
그렇게 힘들고 어려울 때 소나 뭐 이런 작품을 이제 그리면서 민족에게 힘을 줬던 그런 사람들이 또 그렇게 안타깝게 가는 모습을 볼 때 참으로 가슴이 아픈데요. 이렇게 비범한 천재들이 비참한 삶으로 삶을 마감하는 것을 우리는 심심치 않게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자들이 못 배워서가 아니겠죠. 인간의 근원적인 문제를 다뤄보지 않았기 때문이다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희망과 인내를 그려냈던 이들이 자기 모순 속에서 어떻게 보면 인생을 좌절한 이유는 인간 본성의 깊은 문제를 해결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서 바울도 고민했습니다. 그리고 오늘날을 사는 우리들도 고민하고 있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우리는 어떻게 보면 해결책을 알고 있습니다. 이러한 근원의 문제는 오직 하나님만이 만져주실 수 있다라는 그런 사실을 우리는 알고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본문을 보면 바울 사도는 분명히 우리에게 말합니다. 내 속에 두 가지 법칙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는 선을 좋아하는 하나님의 법과 또 하나는 악을 좋아하는 죄의 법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 말을 들을 때 저도 한 가지 또 의문이 들었습니다. 바울의 로마서는 바울이 사역을 할 만큼 했고 또 신학적으로도 어느 정도 완숙한 경지에 이르렀을 때에 쓴 책으로 바로 로마서를 꼽고 있죠. 그래서 복음 중에 복음이 바로 로마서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랬던 그가 마음속에서 선과 악이 함께 공존한다라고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그는 하나님의 은혜로 의롭다함을 깨달았던 자이고 성령의 충만함을 경험했던 사람입니다. 그런 그가 선과 악이 혼재한다라고 말하는 것은 어떻게 보면 그 위대한 영적인 거장을 입에서 나오기가 좀 힘든 말이 아닐까, 또 우리가 그것을 받아들이기 또 어렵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된다라는 것이죠. 왜냐고요? 바울이 어떤 사람입니까? 바울은 그때 당시 누구도 부러워할 만한 학벌을 가진 자였고요. 또 일반 사도들도 하지 못했던 그런 전도 여행을 다니면서 이방인들에게 전도를 했던 사람이 바로 바울입니다. 그래서 갈라디아서를 보면요, 바울이 이제 베드로가 이제 안디옥에 왔을 때 크게 비난하는 장면이 하나 있거든요. 그것은 뭐냐? 베드로와 이방인들이 같이 식사 자리를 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때 당시의 관습상, 유대인 관습상, 유대인들은 이방인들과 한 자리에서 이제 같이 식사를 하는 것은 부정을 타는 일이기 때문에 굉장히 이제 좀 꺼려했다라는 것이죠.
또 이 베드로는 어떻게 보면 기독교의 최고 지도자급이었기 때문에 그런 이제 외적인 행동도 더더욱 조심스러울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때에 예루살렘에서 있었던 어떤 정통파 유대인들이라고 불릴 수 있을 만한 그런 사람들이 안디옥에 이렇게 방문합니다. 그때 베드로는 그들에게 책잡힐 것이 두려웠는지 얼른 그 같이 식사했던 그 자리를, 이방인들과 식사했던 그 자리를 얼른 피해버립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 일을 가지고 베드로를 너는 외식하는 자다라고 하면서 엄청나게 비난을 퍼붓는 장면이 갈라디아서 기록에 보면 있다라는 것이죠. 바울은 이처럼 겉과 속이 다른 행동을 하는 것을 정말로 증오했던 사람입니다. 그랬던 그가 자신의 마음속에 이러한 두 가지 마음이 존재한다고 오늘 말씀에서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토록 많은 성경 공부를 하고 또 그토록 많은 사역을 감당하였고 또 기적도 경험하였고 어떻게 보면 또 실천적 삶을 살았던 그입니다. 그런데 그의 마음속에 또 아직도 하나님의 법과 죄의 법이 싸우고 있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죄의 법이 때때로 자신을 사로잡는 것을 느끼며 그는 괴로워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 위대했던 바울 사도도 그랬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날을 사는 우리들은 어떻겠습니까? 오늘날 일어나는 모순적인 우리의 삶의 모습은 어찌 보면 당연한 현상이다라고도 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오늘날 성도들이 오해하는 가장 신앙적인 문제점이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 예수 믿으면 죄는 순식간에 다 사라진다는 오해입니다. 우리의 전통적인 신앙은요, 어떻게 보면 칭의에 초점을 맞춘 신앙이거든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의로운 자가 된다는 복음 중에 그 복음인 칭의에 중심을 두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의로운 자라는 선언만 받고 더더욱 하나님과 교제하며 화평을 누리는 단계까지 나아가야 되는데 우리는 그렇지 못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로마서 5장 1절 말씀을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자, 여기서 보시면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의로운 자로 여김받은 자들이 이제 예수님의 공로를 힘입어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는 그 특권이 있으니 이제는 교제해야 된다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과 교제해야 우리의 어두움이 드러납니다. 하나님과 교제해야만 더더욱 성숙한 믿음으로 성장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날 우리들의 신앙이 성숙하지 못한 모습을 보이는 것은 어떻게 보면 이 칭의에 취한 나머지 그 다음 스텝을 밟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저도 성결교 목사로서 성결교 신학이 굉장히 이제 실천적이고 좋긴 한데 안타까운 것도 이런 것입니다. 성결교 신학에서 이 성결의 역사라는 것은요, 제가 한번 말씀드렸죠. 죄가 성령의 역사 가운데 어떻게 보면 해결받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중생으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자가 이제 죄 가운데 빠져서 어떻게 할 수 없을 때 성령의 그러니까 2차 축복으로 성령께서 강하게 역사하셔서 우리가 이기지 못한 그 죄들을 이길 수 있는 힘을 준다라는 것이 어떻게 보면 성령의 성결의 어떤 이제 교리거든요. 우리 성결교단에. 근데 여기 이것도 어떻게 보면 이 2차 축복도 단회적인 사건으로만 이야기한다라는 것이죠. 여기서 더 이상 요즘에는 어떻게 신학이, 성결 신학이 진행되나 잘 모르겠지만, 뭐 여러 가지 논의가 있지만, 아직까지도 이 과거의 한 번의 역사, 그 죄를 이길 수 있는 힘을 주신다는 그 성령의 2차 축복인 이 성결의 은혜도 어떻게 보면 단번에만 일회적인 사건으로만 제가 있을 때는 이제 그렇게 배웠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에 머물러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주장하는 것은 무엇이냐? 일상 속에서 지속적으로 일어나는 이 죄의 법과 싸우는 신앙이 필요하다라고 주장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교제하는 가운데 성도의 마음에서 일어나는 죄의 문제들을 발견하고 또 십자가 앞에서 자기를 부정하는 삶, 즉 순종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법을 이루어가야 한다라는 것이죠. 죄는요, 이 죄의 법은요, 단순히 기도 많이 하고 성경만 많이 읽으면 되는 문제가 아닙니다. 마음의 변화를 감지하고 또 죄와 싸우며 성령의 인도하심 가운데 순종하는 삶이 성도 안에서 역사하는 죄의 법을 꺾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좀 더 깊은 논의를 위해서 성경 구절 몇 개를 찾아보겠습니다. 자, 창세기 6장 5절을 보시면요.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함과 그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도서 9장 3절 말씀을 보면 모든 사람의 결국은 일반이라. 이것은 해 아래에서 행해지는 모든 일 중에 악한 것이니 곧 인생의 마음에는 악이 가득하여 그들의 평생에 미친 마음을 품고 있다가 후에는 죽은 자들에게로 돌아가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마태복음 15장 19절을 보면 마음에서 나오는 것은 악한 생각과 살인과 간음과 음란과 도둑질과 거짓과 증언과 비방이니. 또 누가복음 6장 45절을 보시면 선한 사람은 마음에 쌓은 선에서 선을 내고 악한 자는 그 쌓은 악에서 악을 내나니 이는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함이니라. 자, 여러분들 이 말씀들을 보시면 타락한 인간은 인간이 타락한 이후부터 인간의 마음속은 단 한 번도 하나님께 흡족할 만한 적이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죄가 이 땅에 들어온 이후 인간의 마음은 항상 악을 담는 그릇이 되었고 죄를 생산하는 어떻게 보면 기지가 이 인간의 마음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인간의 마음은 항상 죄를 담고 있었던 오염된 그릇이었다라는 것이죠. 그럼에도 그 오염된 그릇을 예수님의 핏값으로 사주시고 그 오염된 그릇을 닦아나고 있으신 분이 성령 하나님이십니다. 그렇게 우리 마음이라는 이 소재지는 항상 마귀가 노리고 또 타락시킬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있는 기관이 바로 우리 마음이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청교도 신학자 존 오웬은 마음의 기능을 이렇게 세 가지로 이야기했는데요. 첫째는 뭐냐? 마음의 기능은 정신적인 기능이 있고, 두 번째는 감성적인 기능이 있고, 세 번째는 양심의 기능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정신이라고 하는 것은요, 선과 악이 무엇인지 분별하는 역할을 한다라고 합니다. 어떤 일을 해야 하고 어떤 일을 거부해야 할지를 결정하는 것이 이 정신의 영역이 하는 일이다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다음으로는 감정이라는 마음의 기능입니다. 이 감정이라는 것은요, 어떤 것을 좋아하거나 또 싫어하는 그런 경향성을 띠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렇기에 어떤 것은 자기가 좋아해서 매달리기도 하고 또 어떤 것은 쳐다보지도 않고 그냥 몹시 싫어하는 그런 모습을 보인다라는 것이죠. 이것이 감정이라는 마음의 기능 때문이다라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마음의 양심적인 기능입니다. 이 기능은요, 직관적으로 사람에게 경고해주고 또 결정하게 하는 그런 일들을 한다라는 것이죠. 일반적으로 우리가 도덕적이다라고 할 때 반응하는 그 마음의 기능이 바로 이런 것입니다. 이렇게 마음은 정신과 감정과 양심의 기능을 통해서 우리 삶에서 반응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마음의 영역과 기능이 이렇게 다양한데 마귀가 인간을 타락시킬 때 이것을 노리는 것은 당연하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우리는 우리 마음을 잘 다스리고 또 마귀에게 빼앗기지 않도록 성령의 음성에 항상 깨어 있어야 한다라는 것이지요.
제가 요즘에 정신이 좀 복잡하고 감정은 항상 이렇게 기분이 좋지 않았어요. 그런데 어느 날 하나님이 이런 깨달음을 주시더라고요. 너무 뉴스 많이 보지 말라라는 그런 이제 깨달음을 주시더라고요. 제가 계엄 사태 이후에 언론사 뉴스, 유튜브, 트위터 X, 그 다음에 해외 언론 등 이런 걸 많이 좀 찾아봤거든요. 그러면서 제가 메이저 언론사라고 하는 그런 종편들이 있잖아요. 요즘에 그걸 레거시 미디어 이렇게 부르더라고요. 이런 것들을 많이 찾아봤는데 이런 국내 언론사들이 너무나도 편파적인 뉴스를 많이 하는 것을 제가 보게 됩니다. 그러니 사람들이 제대로 된 판단을 할 수 있겠습니까? 한 예로 우리나라에서 트럼프를 굉장히 이제 안 좋게 보고 있는데 트럼프가 재선할 때 우리나라 언론사 중에 트럼프 당선된다고 예측한 언론사 보도 없습니다. 미국 중에서도 반 트럼프 언론이나 CNN, ABC 뉴스 이런 것만 보고 기자들이 그냥 기사를 그냥 막 쓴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제대로 된 정보도 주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동시에 국민의 주권을 빼앗은 선관위에 대한 소식을 볼 때 항상 분노하게 되거든요. 저는. 이렇게 불신과 의심과 분노를 달고 사니 마음의 사랑과 자비, 기쁨, 평화가 제 안에 일어나겠습니까? 마음은 은밀한 곳에 숨어 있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변화되어 가는지도 모를 정도로 마음은 항상 죄를 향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렇게 우리의 마음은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많이 받았다고 하더라도 항상 경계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나도 모르게 어느 순간 이 마음이 죄로 향하는 경향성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주신 그 은혜와 사랑과 기쁨과 평화는 잊어버리고 항상 죄로 채울 수 있는 그런 것이 우리의 마음의 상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레미야는 이렇게 얘기를 했죠. 예레미야 17장 9절 말씀을 보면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하는 것은 마음이라 누가 능히 이를 알리오마는. 세상에 그 어떤 것보다도 부패한 것은 인간의 마음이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나 그 누구도 그것을 알려 하지 않는다라는 것이 우리 인간들의 문제다라는 것이죠. 저는 본의 아니게 그랬습니다. 죄송합니다. 라는 말로 모든 것을 정당화시키려 하는 것이 우리의 모습입니다. 그러나 본의 아닌 것이 아니라 진짜로 우리 마음은 은밀한 곳에 숨어 있어서 부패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은혜로 그 마음이 다스림받지 않는다면 예수 믿는 자들도 어떻게 보면 죄의 법에 끌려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이 우리의 정말 암울한 어떤 또 급박한 우리의 현실이다라는 것이죠.
따라서 우리는 사순절 기간 동안 우리의 마음을 돌아보며 죄와 싸우기를 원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두 가지 측면에 대한 이해가 필요한데요. 하나는 사람의 측면과 또 하나는 하나님의 측면이다라는 것입니다. 사실 모두가 하나님의 은혜로 해결되어야 할 일이지만 인간은 의지를 갖고 마음을 살펴야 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사람의 측면이라 함은 오늘날 이 시각에도 마음과의 싸움을 마음대로 끝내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골로새서 3장 5절과 6절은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숭배니라. 이것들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느니라. 이 골로새서 편지는 뭡니까? 바울의 편지는 신약성경의 편지는 무엇입니까? 믿지 않는 자들이 아니라 믿고 있는 성도들에게 보낸 편지입니다, 여러분들. 바울은 예수 믿고 신앙생활을 하고 있던 그들에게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즉 마음으로부터 일어나는 모든 죄의 일들을 끊어내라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나라의 속담에 어떤 속담이 있습니까? 바늘도둑이 소도둑 된다라는 그런 속담이 있죠. 작은 죄를 짓게 되면 더 큰 죄를 짓기에 이 작은 죄도 짓지 말아야 한다는 그런 교훈을 담고 있는 것이 바로 이 바늘도둑이 소도둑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제가 어떤 신문을 하나 봤는데 이 바늘도둑이 진짜 소도둑을 넘어 소의 어떤 방목지까지 어떤 도둑질한 그런 기사가 하나 봤는데 2022년자 의학신문에서 올라온 기사입니다. 건보공단 직원이 46억을 횡령했다라는 어떤 기사입니다. 근데 이 기사는 재밌어요. 1,000원부터 시작을 해서 총 7차례에 걸쳐서 46억 2,325만 원을 횡령한 것으로 나타났다라고 알려졌습니다. 참 이 기사를 볼 때 참 뭐야 처음 읽었거든요. 근데 이 사람 처음에 조마조마했겠죠. 아니면 뭐 실수로 뭐 1,000원을 뭐 했거나 뭐 하여튼 그렇게 조금 소액을 하다가 안 걸리네 하다 보니까 점점 더 액수는 커지지 않았겠습니까? 그래서 성경에서는요, 이런 어떤 인간의 경향성을 양심이 화인 맞아 양심의 기능이 정지된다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건보공단 정도면 공부 많이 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지식이 없거나 도덕적 양심이 없었던 것은 아닐 것입니다. 마음을 죄가 이끌어가도록 방치하니 저런 일들이 일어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인간은 항상 하나님 앞에 죄를 범할 수밖에 없다는 존재임을 자각하며 마음을 다스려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야고보서 사도도 4장 1절에서 이렇게 얘기하죠. 너희 중에 싸움이 어디로부터, 다툼이 어디로부터 나느냐? 너희 지체 중에서 싸우는 정욕으로부터 나는 것이 아니냐. 야고보 사도도 경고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다투고 싸우려고 하는 것도 싸우는 정욕, 즉 마음의 문제에서 시작되는 것이다라고 경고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따지기 좋아하고 다투기를 좋아하는 것도 어찌 보면 마음의 경향성이 죄로 향하고 있다라는 방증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런 하나님의 경고를 주의 깊게 듣고 우리 마음 안에서 일어나는 죄와의 싸움을 멈추지 말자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은 어떻게 보면 항상 죄로 향할 수밖에 없는 그런 운명에 있다라는 것이죠. 다음으로 하나님의 측면이라 함은 내 마음을 내 마음대로 할 수 없기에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다윗의 시편 139편 23절과 24절 보시면요, 다윗은 이렇게 기도를 합니다. 하나님이여, 나를 살피사 내 마음을 아시며 나를 시험하사 내 뜻을 아옵소서. 내게 무슨 악한 행위가 있나 보시고 나를 영원한 길로 인도하소서. 지금 다윗은 자신의 마음을 하나님께 맡깁니다. 그리고 자신의 마음을 살펴주시며 자신을 인도해 달라고 지금 부탁하는데요. 사실 우리도 마음을 지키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 일이다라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힘들고 고독하고 괴로울 때 우리는 일반 사람들은 그 자리를 회피하기에 바쁘죠. 그러나 신앙인으로서 때때로 어려운 짐도 함께 짊어져야 하고 또 헌신하고 함으로써 그런 짐을 억지로 매야 할 때가 발생합니다. 그럴 때 여러분들은 마냥 기쁘고 즐겁습니까? 사실 이러지 않습니까? 왜 내가 이래야 하지? 하면서 불평과 불만이 올라오지 않습니까? 때로는 나만 고생하는 것 같고 타인은 하지 않는 모습에 분노까지 올라오지 않습니까? 또 타인과 비교했을 때는 정의는 나만 행하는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을 하신 적은 없습니까? 그러나 이러한 비교의식과 깨어진 마음의 평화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이 아니다라는 것이죠. 이러한 판단 기준은 오로지 인간의 치우친 그런 경향성 때문에, 죄의 경향성 때문에 함부로 판단하고 함부로 정의를 얘기하고 한다라는 것이죠. 여러분들 욥기를 보시면 욥은요, 하나님 앞에 자신이 징계받아야 할 이유를 찾지 못하거든요. 그런데 친구들은 찾아와서 계속 이제 너가 잘못했으니 하나님 앞에 회개해서 다시금 하나님 앞에 그런 너의 삶을 회복하라 막 자꾸 계속 얘기를 해요. 그럼 맞는 말이거든. 계속 어떻게 보면 욥의 친구들이 하는 말들이. 그런데요, 자신은 그런 모든 일들을 행해 하나님 앞에 죄를 짓지 않기 위해서 엄청난 애를 쓰고 노력했는데 오히려 자신보다 더 못해 보이는 그 친구들한테 그런 이야기를 들으니 얼마나 화가 나고 또 얼마나 분노하고 또 얼마나 나의 정의가 더 큰데 저놈들은 뭐 하는 것이냐 라는 어떤 교만이 생기겠습니까? 욥은 이러한 상황에 빠진 자신의 삶을 저주하고 하나님을 원망합니다. 자신의 행위는 선을 행했는데 고통받을 만한 삶을 살 수 없다는 그런 논리, 내가 선을 했기 때문에 복을 받아야 되는 그런 어떤 일들, 인과응보적인 그런 삶을 자신에게는 적용할 수 없는데 왜 이런 일이 일어날까 하면서 자신의 삶을 저주하고 또 이러한 상황을 만든 하나님을 원망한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은 이러한 욥과 친구들의 인과응보적인 사고를 무지한 자들의 이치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인간의 삶은 하나님의 은혜로 이루어지는 것이지 인간들이 세워놓은 선은 곧 복이다라는 이런 법칙이 아니다라는 것이죠. 우리의 신앙생활이 정말 괴로운 이유는요, 이러한 사고 때문이 아닌가 싶습니다. 나는 정의롭고 선하며 항상 높임받을 그런 행위를 하기 때문에 당연히 그렇게 복을 받아야 된다라는 그런 어떤 사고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는 때로는 정의를 행하고 선을 행하고 착한 일을 해도 불의한 상황 가운데 부당한 일도 겪게 됩니다. 그 이유는요, 하나님은 그 가운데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변화시키시는 것을 목적으로 하시기 때문이죠. 그래서 모든 하나님의 주권과 또 정의와 판단, 이런 것들은 하나님께 맡기고 우리는 그저 그런 처해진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만 바라는 것이 정말 복음을 알고 그 복음의 정신을 깨달은 자들이 할 수 있는 행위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상황에 처하게 될 때에 우리는 그 환경을 이길 수 있는 마음을 달라라고 기도하는 것이 옳은 성도의 모습입니다. 이것이 은혜에 의한 삶이고 복음의 원리에 따른 신앙생활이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를 구원하시고 거기서 멈추신 것이 아니십니다. 구속하신 이후에도 영원히 함께하시며 온전히 하나님과 연합되는 그 일들을 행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온전히 하나님과 연합되기 위해서는요, 우리의 마음을 잘 살펴야 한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과 그 성령의 감동에 의지적으로 반응하지 않으면 우리는 변화되지 않습니다. 왜? 하나님은요, 우리를 AI나 그리고 꼭두각시로 만드는 것이 아니라 자발적인 어떤 하나님과의 어떤 자발적인 순종을 통해 하나님과 연합된 자, 하나님의 생각을 품는 자, 하나님의 뜻과 동일한 의도를 가진 자를 만들기를 원하시기 때문이죠. 우리의 마음은 항상 죄를 양산해내며 죄로 향하는 경향성이 있습니다. 이 문제는 사도들도 경험했던 것이고 오늘날 믿음이 좋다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겪게 되는 문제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겸손히 항상 그분의 은혜를 구하며 삽시다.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실 것입니다. 사순절 이때에 우리의 마음을 밝히시고 또 정결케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발견케 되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하고 축복드립니다.